우리 몸을 완전히 바꿔줄 그를 소개합니다. 윤재원 헬스 매니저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강규열 반백살 몸짱 윤재원입니다.
<laughs> 갑자기. <laughs> 아니, 갑자기 웬 경, 그 거수경례를 하고 그랬어요?
어, 새해가 다가왔기 때문에 항상 이 운동을 하시기 전에 지금 벌써 몇 년째 지금 마음만 먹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아, 예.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제 조교 모드로, 조교 모드로 파이팅 있게 저 시청자 여러분들 앉아 계시지 마시고 얼른 엉덩이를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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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교 모드로 그러니까 지금 용- 권영진 원장하고 유찬 씨가 눈이 또 이거 갑자기 뭐지?
네.
아, 약간 오늘 두렵습니다.
또 어, 약간 동그래졌는데 오늘은 어떤 운동입니까?
네.
아까 원장님 설명하실 때 그 통증 유발점,
네.
네네.
저희들은 그 통증 유발점을 전문용어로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데
음, 음, 네.
예.
터트린다는 표현을 하거든요.
음, 음, 음.
통증 유발점, 진짜 아픈 부위를 진짜 엄청 세게 눌러서 터트려서
어머, 눌러서. 어.
네.
그 터트리는 시기는 너무 아프지만 터트리고 나면 회복이, 리커버리가 좀 빨리 되기
음.
그렇죠.
때문에 참고 하죠.
네, 네. 네. 네.
아, 대단하다.
네. 오늘 그것 좀 해주십니까, 두 사람한테?
그걸 터트립니까, 오늘?
오늘 그 두 사람을 한번
터트려요? 어?
아, 없습니다.
터뜨리는 겁니까?
터뜨릴 말이 없습니다.
오늘 한번 다 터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첫 번째는 어, 가장 칼로리 소모가 많은 하체 운동.
네.
네.
음.
제가 저번 시간에도 알려드렸잖아요. 스쿼트.
네, 스쿼트.
음, 음.
스쿼트 기본 자세는 다들 아시다시피 지그시,
그렇지,
그렇죠.
예?
지그시. 음.
지그시 옆에서 보여드리면 골반을 경추부터 요추까지 자세를 딱 곧게 한 자세에서 지그시.
음. 음.
자, 이렇게만 하면 음. 이제 새해니까 조금 재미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아, 뭐야.
아.
요렇게 점프 스쿼트.
업그레이드 됐어.
그리고 중요한 건
어우. <laughs>
가볍게 뛰어야 돼.
그 터치 내려오실 때 발끝이 먼저 닿아서 뒤꿈치가
네. 그렇지.
아,
와야지, 만약에
어.
살포시 까치발로.
뒤꿈치가 쿵 하게 되면 밑에 집에 또 소음도 많이
안 돼, 안 돼, 안 돼. 큰일 나. 아?
네네.
가고, 예, 예, 관절도
관절 나가요.
관절 나가죠, 관절.
나가고. 두 번째는
네.
어, 숄더탭 푸시업이라고 일단 쉬운 동작부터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무릎을 꿇고 손등이 가슴 밑에 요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엉덩이를 살짝 밀어주시고요.
네. 음. 네.
내려가요.
네.
아,
밀어내겠죠?
네.
푸시업인데 다르다 좀.
터치, 터치,
아, 터치.
오.
다시,
어.
음.
터치, 터치.
끝까지 하고.
네.
어.
가슴과 등과 어깨와 팔, 상체의 근력을 다 쓸 수 있는 운동.
네. 그러네. 네.
자, 이 동작이 좀 익숙해지시면 무릎을 떼고
네. 네.
어우, 저 힘들어.
쭉, 쭉, 타, 타, 쭉, 쭉, 타,
어우, 저건 너무 힘들어. 저, 아니, 사람이 하는 거예요, 저거?
혹시
타, 쭉, 쭉, 타, 타.
재원 씨, 혹시 이거를 양손을 같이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까?
예?
<laughs> 이거 이거 됩니까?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고, <laughs> 한번 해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나, 예. 네.
이번에는 복부 운동인데요.
네.
일단 편하게 누울게요.
네. 음.
누워서 손을 엉덩이 밑에 살짝 받쳐주고 머리는 살짝만 떼고 그리고 뒤꿈치를 살짝만 들어서
음. 네. 음.
Scissors kick이라고 가위차기.
아,
음, 아우, 저 복근
자,
이거 아래, 아랫배 막 이거
운동.
예, 하복부,
아.
아랫배 쪼는 거죠, 이거.
하복부 운동.
예. 아, 네.
여기서 요 동작 좀 힘드시면 조금 더 높게 들어서.
네. 예. 아, 높은 게
아, 힘들면
예,
낫습니까?
올려주면 돼. 예.
높은 게 조금 쉽죠.
아, 그렇습니까?
아무래도.
근데 머리를 들어야 돼요?
이렇게. 예, 머리 살짝. 너무 이렇게 많이 들지 마시고
아.
<laughs>
살짝만 들어서.
너무
예.
후, 후.
힘드시면 내려도 되잖아요.
이렇게 하셔서 점점점 내려갈게요.
오.
어.
그리고 자, up. 한번 올라갔다가 다운.
어.
이렇게.
아, 지금 우리 보고 하라는 거예요, 저거?
삼 종 세트 한번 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출발! 척추 딱 세우시고, 자, 지그시, 지그시. 이 상태에서 살짝 점프. 아, 쿵쿵거리지 말라고.
안 되잖아.
밑에 집에서 뭐라. 다시 스쿼트 자세에서 점프 살짝. 그렇죠. 발끝으로.
어.
발끝으로. 이게 높이가, 점프 높이가 높아질수록 엉덩이 운동이 더 많이 돼요.
네.
또. 두 분 다 무릎 꿇으시고 손을 가슴 밑에다 딱 짚어보세요. 그 상태에서 자, 지그시 하나 내려갈게요. 자, 밀어 올려서 자, 왼손 어깨 터치, 오른손 어깨 터치.
오, 안정적이다.
그렇지. 둘. 그렇죠. 어, 원장님 자세 좋으세요.
잘하시네.
어.
엉덩이가 빠지면 안 돼. 조금 들어오세요. 조금 낮추세요. 예, 됐어요.
어.
셋.
그래서 브라질 원주민들이 가슴 치는 거 이거 많이 하잖아.
지그시 밀고 터치.
우가, 우가.
터치. 자, 우가우가 하는 김에 이제 무릎 떼고 이
어, 이게
무릎 때, 아,
단계.
힘들어.
이 단계. 자, 엉덩이
아, 이거 힘들어.
가나요?
낮추시고, 낮추시고. 자, 하나 내려가서.
내려가시고, 아, 우가.
자, 어깨 터치. 그렇죠. 오, 잘한다.
어, 이게 더 자극이 더 많이 오네요.
그렇죠.
어, 그렇지.
둘. 더 자극 많이 오게 알려드릴게.
아.
둘, 터치.
<laughs>
걸렸어. 오늘 딱 걸렸어. 셋. 지그시 밀고 어깨 터치.
어우, 힘들어.
그렇죠. 자, 손을 엉덩이 밑으로 딱 끼워주세요.
음.
손등을. 머리를 살짝만 뗄게요. 살짝만. 자, 머리를 살짝을 떼면 상복부에 일단 긴장이 돼.
<laughs> 힘들어.
너무
맞아.
예.
많이 떼지 마. 자, 자, 상복부의 긴장감을 느끼면서 자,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일단, 아니, 일단 사십오 도로 들게요.
들고 크로스.
조금 쉽게.
어.
사십오 도. 여기서 이제 발을 가위처럼 바꿔주세요.
크로스.
좌우로 하나, 둘.
어.
어, 죄송해요.
예, 발끝이 스치기 전, 스칠 듯하게.
야, 이거 유격 훈련할 때 많이 했는데.
와, 그렇지, 그렇지.
자, 요렇게.
아이고.
자, 호흡은 후 뱉어주면서.
그래서 어, 영감님 오신 것 같아.
후. 자, 입으로 마시고 코로 뱉어주면서. 자, 요거를 이제 조금 내려갑니다.
어.
자, 발 뒤꿈치가 닿을 듯 말 듯하게 밑에서 좌우로 하나, 둘, 아, 세 개만 더 할게. 둘.
<laughs>